네, 엄태웅 선수 찾아오세요. <laughs> 언제든지 저는 뭐 MMA, 킥복싱, 복싱 다 좋습니다. 뭐 어그로 끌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정찬성 선수랑 한번 싸워보고 싶어요.
코리안 불도저, 로드 FC 챔피언, 스피릿 MC 챔피언, 대한민국의 UFC 8번째 파이터 남의철 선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네.
남의철 선수 가족관계 어떻게 됩니까?
그 삼형제 중에 막내로 자랐습니다.
출신 지역은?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요. 계속 서울에서만 자랐습니다. 저는. 네.
맨 처음에 이렇게 파이터가 흔하지 않은 시절에 이제 하셨는데 그 학창 시절이 어떻길래 파이터를 <laughs> 할 생각을?
네. 네. <laughs> 학창 시절 운동 전혀 안 했고요. 그림 많이 그렸어요. 그냥 저는 수업 시간에도 그냥 수업 안 듣고 그림 많이 그리고 뭐 체육 시간 좋아하고 제가 예체능을 되게 좋아해요. 학창 시절은 뭐 말썽을 일으킨 적도 없고 뭐 집을 나가거나 특별하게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학교 잘 다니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평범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저. 네.
남들은 이제 뭐 팀도 다르고 이러니까는 우리 둘이 이렇게 함께 겪어냈던 시간들이 있는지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우리가 그래도 참 꾸준히 이렇게 <laughs> 관계를 맺었나요?
네. <laughs> 네. 그 2009년, 그러니까는 제가 제 체육관을 하면서 팀태클에서 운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팀태클에서 뭐 시합 준비도 팀태클에서 했었고요. 예, 그때 당시에 뭐 그 백형욱 사부님이 수업도 해주시고 또 낮에는 선수부도 있고 그래가지고 팀태클에서 운동을 많이 하면서 이제 관장님을 그때 많이 뵀죠. 2009년. 팀태클 당시에 뭐 재영이도 있었고요. 김도영 선수도 있었고 좋은 선수들도 많이 있었고 좀 제가 생각했을 땐 팀태클이 되게 기술적으로 되게 진보된 기술들을 많이 받아들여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좀 제가 팀태클에서 좋은 기술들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일반 관원들도 수준이 굉장히 높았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 영선이 윤영선, 예, 영선이랑 일반 관원인데도 레슬링 잘해가지고 저랑 레슬링 스파링도 많이 하고 그랬었습니다.
최고로 기억에 남는 경기라든지 아니면 이거는 너무 이렇게 못했다 이런 경기라든지 뭐 좋은 것과 나쁜 것에 한 가지씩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laughs> 지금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유성 관장님과 스피릿 MC 결승에서 했었던 시합이 저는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게 일단은 스피릿 MC 웰터급 초대 챔피언을 뽑는 중요한 대회였고 그리고 그때 고 슈퍼 코리안이라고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UFC, 이제 TUF 같은 그런 서바이벌 그 프로그램이랑 같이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승 상금도 꽤 있었고 좀 남들이 좀 제가 질 거라고 언더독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운도 좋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겼던 시합. 좀 아쉬웠던 건 이제 UFC 마지막 시합. UFC가 서울에서 첫 대회를 열었는데 제가 그때 1라운드에 이 눈 쪽 부상이 있어가지고 좀 어려운 시합을 했어요. 그 시합이 또 안 좋게 끝나면서 이제 UFC에서 이제 방출되기도 했고, 개인적으로는 좀 UFC에서 전적도 더 쌓고 싶고 오랫동안 활동을 하고 싶었는데 제가 뭐 부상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못하지 않았나, 좀 아쉬움이 큰 시합으로 기억에 있습니다.
지금 벌써 세계 대회사를 건너뛰면서 있었던 뭐 일화 같은 것들이 좀 있습니까?
여기저기 많이 쪘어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이제 KPW, 이제 KPW라고 하면 우리나라 거의 최초의 이종격투기 대회였고요. 그 다음에 스피릿 MC, 그 다음에 M1, M1에서 제가 이제 레전드 FC라고 홍콩, 마카오를 주로 활동하는 레전드 FC를 거쳐서 로드 FC 1회 대회에서 이제 UFC를 갔죠. 그래서 UFC 가서 다시 로드에서 활동을 했고요. 뭐 많은 분들이 은퇴한 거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은퇴는 아직 안 했고요. 제 입으로 은퇴한다고 얘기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도 있었고 뭔가 마땅한 대회사를 제가 못 찾아서 조금 종합격투기 시합이 좀 뜸해지다 보니까 은퇴하신 줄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은퇴 전혀 아니고요. 좋은 종합격투기 대회사를 아직도 찾고 있습니다.
이제 체육관을 또 오픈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 체육관 얼마나 하셨는지.
제 체육관을 낸 거는 2008년? 제 체육관을 처음 냈다가 한번 망했어요. 경제관념이나 개념이 좀 떨어져가지고 뭐 돈 얘기도 잘 못하고, 아 이게 체육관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접고 최근에는 이제 딥앤하이 스포츠라고 해서 중랑구에 요 체육관을 오픈한 지는 이제 5년 됐습니다.
디벤아이라는 그 체육관 이름은 정말 철학적이고 심한 이름인 것 같은데 해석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딥은 어떤 내면의 깊이, 내면의 깊이에 대한 이야기고, 하이는 높은 수준, 높은 경지. 선수들이 되게 강해지길 원하고 막 챔피언이 되길 원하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도 추구해야 되지만 어떤 내면의 깊이도 다져나가야 된다. 뭐 이런 의미로 딥앤하이 스포츠라는 이름을 졌죠.
이 보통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거는 물어보는데 결혼은 <laughs>
네. <laughs> 아, 결혼 얘기가 나올 줄은 제가 상상도 못했네요. 결혼 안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예전에는 정말 격투기와 결혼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나는 그냥 평생 운동만 하다가 이렇게 사실 가정을 꾸린다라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혼 이꼬르 뭔가 가정이라는 생각을 했어가지고 격투기 하면서 가정을 꾸린다는 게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뭐 결혼에 대한 뭐 생각이 이렇게 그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또 뭐 어떻습니까?
저한테 이 결혼 이야기를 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보통은 약간 민감한 문제라서 안 하죠.
네네. 아, 저 집에서도 부모님이 안 하셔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저는 결혼 이제 하고 싶어요. 지금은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뭐 예전에는 나름대로 뭐 이제 뭐 여자친구도 있고 연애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그런 부분을 놓고 좀 되게 운동에만 집중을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딱 하루에 2타임은 하거든요. 네.
엄태웅이랑 하면 <laughs>
엄태웅이요?
복싱이랑 받아줄 겁니까? 아닙니다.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엄태웅 선수 저희 체육관에 한번 불러서 스파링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제 유성 대 엄태웅 뭐 이렇게 막 둘이 말이 많았잖아요. 막 서로 어그로도 많이 끌고. 근데 결국은 스파링도 안 하고 시합도 안 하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유성 관장을 대신해서 저랑 한번 하는 것도 재밌겠네요. 네, 엄태웅 선수 찾아오세요. 언제든지 저는 뭐 MMA, 킥복싱, 복싱 다 좋습니다.
뭐 이제 아직 그 은퇴를 안 했다고 하길래 물어보고 싶은데 그 자기가 생각하는 이 선수랑은 꼭 해봐야 되겠다 싶은 선수가 있습니까?
네. 뭐 권아솔 선수랑은 한번 해야죠. 올해는 사실 복싱 매치를 제가 이기긴 했는데 이겼는데 찜찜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복싱 매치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재밌는 경기보다는 좀 포인트 위주로 내가 판정승을 하는 걸 목표로 했거든요.
음,
아무래도 이제 타격이면 나한테 좀 불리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좀 아쉬움이 남아요.
음.
그리고
일단은 그럼 권아솔을 넘어서야 되고,
이제 권아솔 선수가 이번 달에 로드FC에서 시합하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권아솔 선수가 계체를 통과하고, 그리고 그 일본 선수를 이기면 저와 붙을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UFC 선수 중에 지금 그 체급에 한번 해보고 싶은 상대가 있다면,
네. 네. UFC 선수요. 아, 요즘 UFC 수준이 워낙에 높고 저는 어떻게 보면 전성기를 좀 많이 지난 선수여가지고 뭐 UFC에서 누구랑 싸우고 싶다 이런 건 사실 좀 말이 안 되고요. 말이 안 되는데 그래도 한 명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정찬성 선수랑 <laughs> 한번 싸워보고 싶어요. 아니 뭐 어그로 끌고 이런 게 아니라 정찬성 선수 진짜 대단한 선수고 저는 모든 경기 다 봤거든요. 그래서 정찬성 선수 진짜 대단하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제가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면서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전 같은 팀에 있을 때는 막내 동생이었는데 어느 순간 엄청 큰 정말 이 한국 격투기계의 <laughs> 큰 산이 되었어요.
음.
그러면서도 저랑 같은 체급이었기 때문에 또 같은 대회사에서도 활동을 했었고 정찬성 선수랑 한번 붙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늘 머릿속에 있었어요. 그냥 이거는 제가 어그로 끌고 이런 게 아니라 그만큼 강한 선수고 유명한 선수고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혹시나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코리안 좀비도 한번 시합을 해보면 재밌겠다. 예.
제가 저 강제로 시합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무슨 시합을?
인생이 어느덧 이제 중반에 접어들었는데 아까 사실 나이 듣고 놀랐습니다.
네.
제가 처음 볼 때만 기억이 있어가지고 뭐.
나이 제가 20대 관장님을 처음 뵌 게 20대 초반 때 관장님 처음 뵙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기억만 가지고 있다가 아까 나이 듣고 놀랐는데 지금 나이가
나이는 뭐 많이 먹었습니다.
예, 그 요즘 100세 시대라서 나머지 이제 60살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 비전을 한번.
<laughs> 저는 최무배 관장님 올해 시합 하셨잖아요. 손혜석 선수랑. 제가 그 시합도 봤는데 제 인생에서 사실 운동, 격투기를 빼면 뭐가 없어요. 예, 보여줄 게 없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는 종합격투기 선수로서 더 활동을 하고 싶고요. 그래서 올해도 뭐 시합을 많이 뛰었어요. 생각보다. 호주에서 열리는 이제 ADCC 아시아 트라이얼도 제가 출전했고, 올해 또 올코리아 주짓수 토너먼트, 챔피언 토너먼트에서 제가 또 우승해서 챔피언도 하고요.
챔피언 됐습니다.
네네네. 올코리아 주짓수 노기 챔피언이 됐고요. 그 밖에도 올해 뭐 스가라고 이제 노기 주짓수 대회도 많이 나갔고, 내년 1월 달에 올코리아 주짓수 노기 챔피언 방어전도 해야 되고요. OPMT에서 개최하는 이제 국내 노기 주짓수 최강전 해가지고 마이너스 77 체급 또 토너먼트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시합을 나가고요. 최대한 선수 생활을 가늘고 길게 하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좀 더 하고 싶고, 만약에 진짜 내가 운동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그러면 저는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해요. 얼마 전에 제주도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제주도에 바다가 보이는 그런 마당 있는 작은 집에서 그림 그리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남의철의 한 제가 볼 때는 한 90% 정도 차지하고 있는 이 체육관에 대해서 또는 또 그 남의철 TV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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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중랑구 중랑역에 디베나이 스포츠라는 체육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주짓수, 복싱, 종합격투기 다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주짓수 같은 경우는 뭐 노기 주짓수는 또 제가 직접 수업을 하고요. 기 주짓수 같은 경우는 저희 블랙 벨트 코치님들이 세 분이 더 계세요. 그래서 굉장히 수준 높은 주짓수 수업을 들으실 수 있고요. 종합격투기 수업도 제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또 유튜브는 이제 남의철의 디베나이 스포츠라고 해서 컨텐츠는 격투기 관련 컨텐츠를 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는 in-depth MMA라고 해서 입체적으로 격투기를 파헤치는, 깊이 파헤치는 그런 in-depth MMA라는 컨텐츠를 또 하고 있고요.
그 남의철하고 이렇게 또 자리 같이 앉아가지고 있으니까 사실 뭐 방송에는 뭐 얼마나 나올런지 모르겠는데 우리끼리 또 떨어야 되는 수다가 너무 많았었어 가지고 그 얘기 하다 보니까 우리가 또 한국 격투기의 역사의 어떤 그런 것이 아니었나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그동안 참 수고 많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관장님 덕분에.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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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하나 살린다 생각하시고 최무배 TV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